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너프 먹은 정탈. 뭐 쓸만은 하다고 하네요. 지금 현찰 정글 탈론 하시는 분이 잘 쓰시는 거 보면은. 와, 근데 진짜 약해졌네. 어떻게 일 렙 때부터 이게 느껴지지? 더블 돌아오는 거에서.
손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없다.
우재형 한번 잡아.
숨을 곳
아, 오바야. 아, 너 왜 거기 들어가 있어? 타이밍 왜 이래? 아, 나 내 플래시 거의 이즈리얼이었네 방금. 앞비전 뒷전멸인데?
난 타협하지 않는다.
맛있다. 아, 궁 없는데 바로 쳐도 되려나? 레오나랑 짜고 같이 오면 우리 이거 성립 안 되는데 싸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돈이라도 좀 뜯고. 형들, 근데 저 형 무난하게 먹었는데 왜 위에서 사고 쳐놨어? 야, 이 사고 뭉치들아, 뭐해?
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오랜만에 정글 탈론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판단이 바로바로 돌아가긴 한다 이 판. 와, 근데 게임 좀 많이 힘드네요 생각보다. 짜오도 많이 잘 커가지고 나도 잘 크긴 했는데, 그리고 양쪽 정글 캐리 싸움인데 조합상 신짜오가 날뛰기가 더 좋단 말이지.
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딜이 안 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집중 좀 해볼게요 다시. 못 이길 게임까지는 아니라 여전히 할만은 해서 진짜 이기고 싶다. 잘해서. 성장 구도상 내가 볼 때는 그냥 자발이 맞는 것 같아요. 하나라도 확실하게 잡으려면 이 판. 으, 게임 너무 어렵다.
제발 안되나? 아, 터졌네. 아, 게임이 너무 안타깝다. 아이고, 뭐야. 아이고, 왜 그러세요, 조태님? 아니, 이만 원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아, 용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킬 많이 땄다. 아, 금융치료 제대로 돼서 저도 바로 그냥 시원하게 이 킬 따냈습니다. 아, oh my god. 올라가는 게 사고 났네? 전령으로 더 빨리 올라갔어야 되는데. 아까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?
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거 보면 자발이 참 좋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어? 바론 어떤데? 바론 가자. 우리 팀! 무슨 일이야! 그래! 할 수 있잖아. 시원하다. 아, 잭슨은 진짜 큰값 해주는데요, 이 형은? 나이스. 용도 챙겼고. 와, 근데 선공 꽤 많이 땡겼는데, 이거.
학살 중
가자, 카타 보여줘.
생존
그렇지! 이게 카타랑 잭스지. 그래.
더블 kill.
아니, 정탈 초반 아까 갱킹보드 보니까 여전히 쓸만은 하다. 막 못 쓸 정도는 아니네 확실히. 근데 그것도 막 엄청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한 이 티어 값은 하는 것 같은데 일 티어는 아니어도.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잘 풀리기가 전에 비해 어려워서 그렇지 정글 돌 줄만 알고 어디서 어떻게 뭘 해야 될지만 알면은 충분히 좋게 쓸 것 같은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우재형 들어가세요. 어차피 제가 감시 중이요.
어, 빼지? 야, 나 뺄 수 있어서 들어간 건데. 아, 너도 뺄 수 있구나! 아하, 놀랬잖아, 카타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잭스 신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잭스 버그다, 이거. 뭐야, 저거. 야, 뒤에 룰루 붙어있으니까 다 팬다.
전장의 지배자, 전장의 지배자.
좋다, 우리 팀! 잘하네. 좋았다. 아, 너무 맘에. 우재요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아니죠. <laughs> 뒤끝 살짝 서운하네. 좋았다, 우리 팀. 다 잘하네. 딜량도 깔끔하네요.
자기의 발톱.